예, 우리 하람 이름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민이는 하나님의 민족, 셋째가 나오면 하나님의 국가, 하국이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사람 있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성도들을, 어, 성도, 제가 이야기했죠. 우리가 교인, 종, 뭐 전도인, 도를 전하는 사람이 아주 그 우리가 그리스도인, 신앙, 기독교인, 기독교라는 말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라는 것은 사람 이름이죠. 예수라는 그 사람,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그 예수가 우리의 구세주가 되었다라는 말이 예수 그리스도죠. 그러니까 그게 한문으로 쓰면 기독이 되는 거예요. 어, 전도, 도를 전하는 사람, 이것만큼 저는 좋은 말씀이 없는 것 같아요. 성도, 거룩한 길에, 길을, 이게 하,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길, 길이라는 게 뭐예요? 삶을 따라가는 사람, 이 성도죠. 어, 그래서 이 성경에도 보면은 그 우리들을 호 부르는 말들이 많아요. 한번 따라 봅시다. 하나님의 자녀라고도 돼 있어요. 어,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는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성도라는 말은 신약에 몇 번 기록되어 있다고요? 따라서 한번 봅시다. 몇 번?
육십이.
육십이 번이나 기록된 게 많이 기록됐다는 거예요. 성도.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 제자, 그리스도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인데 오늘은 하나님의 사람, 제가 몇 주, 몇 주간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람은 어때야 되는가를 한번 보는 겁니다. 이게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여러분 주보가 있으니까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보시면 돼요. 신명기 삼 장, 삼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모세를, 어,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그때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러요. 어, 요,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 보면은 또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기네셋 바네에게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렇게 기록돼요. 또 사무엘에게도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기록돼요. 사무엘상 구 장 육 절. 그가 대답하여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또 다윗에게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말씀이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붙어 있고, 스마야 선지자에게 어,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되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엘리야 선지자에게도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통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을 그렇게 이야기한다. 우리가 아, 그 요즘 귀농귀촌들이 많이 하잖아요. 귀농해서 사람이 농사를 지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농사의 지식은 책에서 많이 배웠죠. 근데 이게 한두 해 하다가 아, 좀 실패를 하면은 그 동네 사람들을 막 그 예전에는 배운 사람들을 따라하게 된다는 거죠. 아, 저 사람이 농가를 논 따라가고 뭐 이렇게 해서 따라 하면서 이제 삶을 또 농사를 배워가죠. 또 요즘 제가 이제 가끔 운전할 때 하민이도 이제 운전을 해야 되니까 보면은 그 아버지의 운전을 옆에서 본 걸 그대로 많이 따라합니다. 조심해야 되겠다. 운전할 때는 완전 이장환을 또다시 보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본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모습들 안 보는 것 같지만 계속 보고요. 신앙생활 하는 거 보는 것 계속 보고 있습니다. 누가 봅니까? 사람이 보지만 하나님도 보시죠. 어, 제가 우리 어느 날 하민에게 예배 운전할 때는 운전에 집중해라 그러더니만 제가 운전할 때 저는 설 때 설 때마다 휴대폰을 보더라고요. 그래 우리 아들이 하, 하민이가 하는 말이 아빠는 설, 운, 설 때마다 휴대폰 보네. 운전에 집중하라며. 뭐 이렇게. 제가 예전에 휴대폰 보다가 사고를 한번 냈거든요. 하민이 옆에 있을 때 툭 박았어요. 앞에 외제차를. 우리 박찬민 집사님은 잘 아시겠지만. 어, 본이 된다. 이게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성실하면은 그 본이 그대로 따라가겠죠. 사람들도 스마야를 부를 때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에게 불러볼까요? 하나님의 사람 누구누구야. 시작. 하나님의 사람 누구누구. 서로서로 하나님의 사람. 어, 참 우리가 무섭습니다. 아까 우리 그 최선아 집사님 기도 들으면서 참 그랬지만 우리가 이게 부모 된 입장에서 바로 이렇게 하지만 자녀를 이끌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가 믿음의 그 내를 알 사람들에게 전도 막 힘드냐?
그 정말 힘든 거죠. 어렵습니다. 기도하고 나가는 수밖에 없고 또 어느 순간 그 사람도 깨달을 때가 하나님의 시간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때를 여러분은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 열매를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좌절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전을 저는 우리 죽기 전에 한번 가득 한번 채워봅시다. 뭐 몇 명 차겠어요? 한 육십 명 정도 되면 되겠죠. 그러면 세 배만 하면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내일 다음 주부터 데리고 오십시오. 자, 오늘 말씀은 이게 디모데잖아요. 디모데가 누굽니까? 바울의 제자, 아들 같은 사람이죠. 디모데 전서 후서 이렇게 주신 말씀인데 거기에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면서 우리 십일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살아가야 될 무엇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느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뭔지를 오늘 한번 배워봅니다. 한번 또 익혀봅니다. 잘 아는 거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에요. 머슬로의 욕구 중에서 어, 욕구설이죠. 우리가 태어나면은 뭐 사람이 태어나면은 먼저 먹는 욕구가 있고 이게 의식주에 대한 욕구들이 있는 거죠. 단계별로 그런 그 사람의 욕구가 있죠. 심리적으로도. 이게 먹고 사는 문제가 좀, 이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 내가 좀 먹, 먹, 하루 세 끼 먹었으면 뭐 직장에 들어갔으면 뭐 내가 좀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좀 뭐, 어, 해결되면 이렇게 되면 그 사람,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어디 무슨 욕구가 생기는가 하면은 소속에 대한 욕구가 생깁니다. 동창회도 가고 싶고 동문회도 가고 싶고 좀 폼도 내고 싶고 어, 그런 욕구들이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소속된 사람이다라는 그런 아이덴티티, 자기 정체성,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보에도 기록되어 있고 앞에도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한번 읽읍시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우리가 찬송가로도 내가 뭐 우리가 찬양으로도 많이 했죠. 근데 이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아버지 하나님의 소속된 사람. 내가 독립해 나가도, 우리 하람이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독립해서 나간다. 그래도 호적에는 제 딸이잖아요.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말이 이런 의미예요. 아까 오늘 정말 우리 뭐 말씀하셨지만 내가 옆길로 갈지라도, 내가 죄 속에 있을지 뭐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 속한 사람. 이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 두 번째, 그러므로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까 하나님이 특별하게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 절인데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아까 일 절을 읽었으니까 찾았습니까? 시작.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그러니까 이 말씀에 하나님이 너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왜? 하나님께 속했으니까. 그럼 우리가 불꽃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있나요? 불타는 불 속에 들어가 살아남은 사람이 있나요? 어디 누가 있나요? 성경에? 잘하는 대로 다니엘의 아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잘 아는 이야기죠. 다니엘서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금상을 만들어서 어, 악, 그 신상에 절하라 그랬는데 거기에 반대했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딱 했는데 불에 타서 풀무, 풀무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대장장이의 그게 그 불이잖아요. 거기에 던져 넣었는데 그 안에 넣었는데 세 명을 던져 넣었는데 나중에 느부갓네살 왕이 그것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들어간 사람은 세 사람인데 저기 네 명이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 속에 우리는 이제 해석하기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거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또는 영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는 모습.
그러면 우리 인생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우리가 뭐 짧게는 칠십, 팔십 또는 아, 길게는 팔십, 짧게는 십 대, 이십 대 사는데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 안 하신 게 뭐가 있느냐. 어떤 사람들은 막 그 뭐 그것이 운이다 이렇게 뭐 하겠지만 우리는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것을 따라서 합니다. 섭리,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다 이렇게 하죠.
섭리.
근데 뭐 하나님이 뭐 맨날 뭐 도움, 도와주는 것도 별로 없고, 여러분 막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안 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로또 일 등 안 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저는 사기는 삽니다. 제가 사면서 뭐라고 기억, 이렇게 잘못된 건 하나님 다 일 등 되면은 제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교회 사임입니다. 안 한다고, 아니 그런 생각들을 막 가져요. 뭐, 막 그, 그래가지고 막 성, 성교하러 나가고 막 집사람한테 조그마한 집 하나 딱 해주고 막 아마 그게 안 되니까 안 되는 것 같아요. 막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방법, 방법이란 것보다는 보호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눈에 안 보이니까 아, 없는 것 같지만 여러분의 사랑이 눈에 보입니까? 자녀에게? 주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 하리라. 아멘.
아멘.
세 번째는 뭔가 하면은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데 왜 그러냐? 단계적으로 왜, 왜 그렇게 하느냐? 따라서 합니다. 사명을 감당하라고. 시작. 사명을 감당하라고. 이게 사명을 주십니다. 대사입니다. 대사. 하나님의 대사. 소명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릭 워렌이라는 목사가 쓴 목적이 이끄는 삶에 보면은 인생의 다섯 가지 목적을 이렇게 기록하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창조되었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지금의 모습으로 지음받았고, 우리는 사명을 위해서 지음받았다. 무슨 사명이 있을까요? 아이고 목사님, 제가 무슨 사명이 있습니까? 나이도 많은데. 제가 그래서 물으라 그랬죠. 하나님의 사명자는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제가 빈털터리가 됐는데 왜 이렇게 되셨나요? 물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답을 주실 거예요. 그게 사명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제가 갑자기 돈이 좀 들어왔는데요. 이거 뭐 하려고 이렇게 들어왔는가 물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답을 주실 것입니다. 그게 사명입니다.
하나님, 제가 병이 왔어요. 못 움직여요. 하나님이 주신 뜻을 물을 때에 그것을 사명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의 모습을 잘 보지 못합니다. 제가 아, 고백이지만 제 걷는 모습이 그렇게 어, 절뚝절뚝거리는지를 제가 본 것은 지난 육, 그것도 유월 달에, 유월 달에 어, 오늘 가는 안포교회 교역자가 있고 한개마을이라고 거기에 제 지인이 한 분 살고 계십니다. 여러 목, 목회자들은 뭐 그리 바쁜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 그래서 제가 연락을 해서 그 마을에 쭉 구경을 하면서 쭉 앞에 걸어가는 내가 이렇게 쭉 뒷모습을 누가 후배가 찍어서 우리 노회 목회자 단톡방에 딱 올려놨는데 제가 완전 백팔십 도 가까이 정말 이렇게 막 하다, 근데 몸이 좀 안 좋았어요. 근데 일도 힘들어서 일들이 있었고 사람이 자기 모습을 보는 것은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잘 보지 못합니다. 근데 모세, 근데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묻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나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물질관이 어떤가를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봐야 내 물질관이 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쫌생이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짜린겁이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계획적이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뭐라고 그럴지는 모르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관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봐야 내가 하나님의 청지기인지 사명을 받은 사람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무서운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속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가지고 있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의식을 늘 회복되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쫀쫀하게 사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의식이 태도를 규정합니다. 돈에 돈, 물질 이런 것을 찌든 사람은 그, 그, 거기에 그렇게 권력에 누운 사람은 쫙, 뭐 권력이 있으면 거기에 딱 굽신거리게 삽니다. 여러분 당당하게 어, 내, 그 의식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의식이 딱 가지고 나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태도를 규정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어제 제가 어떤 모임에 갔는데 그 모임은 대구 지역에 뭐 어떤 여러 뭐, 뭐 교수 있는 뭐 이렇게 모임에서 막 지금 시국에 대해서 비판을 합니다. 검사공화국이니 막, 막 그래서 제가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의식이 태도를 규정합니다. 아, 이 이야기는 게 아니고 그럼 노무현 문재인 정부 때에는 교수나 변호사들이 막 자리에 찾아갔는데 그럼 교수공화국이고 변호사공화국이라고 우리가 언제 한번 이야기한 적 있냐? 다 내 편 가니까, 내 아는 사람 가니까. 그럼 중요한 건 뭐냐? 맞다. 검사공화국 맞다. 변호사공화국 맞다. 교수공화국 맞았다. 중요한 거는 그 간 사람들이 공공재로서의 의식을 가지고 있느냐, 역사의식이 있느냐, 윤리의식이 있고 복무를 하느냐, 국민을 두려워하느냐를 먼저 이야기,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하면은 실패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식이 우리의 태도를 규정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의식이 있어야만이 코람데오, 삶의 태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데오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이라는 말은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제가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묻는 겁니다. 우리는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은혜가 있고 특별한 은혜가 있다. 아니면 하나님 스페셜 은혜가 뭡니까? 이런 것이 아니고 비, 바람 모든 것은 다 똑같이 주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특별한 은혜라는 것은 뭔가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내가 이것을 은혜라고 아는 특수한 우리들의 은혜를 받은 겁니다. 세상에 사십만, 사십억, 오십억이 살지만 이거 우리가 똑같은 비를 내려주지만 아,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십일 장, 아, 오늘 쭉 오늘 말씀이 계속 되어 있습니다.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뭐 따르라, 피하라, 싸우라, 취하라, 지키라. 이것은 제가 다음부터 계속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피할 것, 따라야 될 것, 싸워야 될 것, 취해야 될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내 정체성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뭐냐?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니다. 왜 보호해 주시냐? 사명을 주십니다. 무슨 사명이냐? 그것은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각각 여러 가지 모양이 있고 모습이 있습니다. 아파도 쓰러져도 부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물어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의 은혜를 하고 아니, 넘어지고 좌절하고 아, 나는 안 돼 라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더 이상 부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 속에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내 삶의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뚜렷하게 인식해야 됩니다. 그래야 영원히 삽니다. 목회자가 은퇴를 하잖아요. 요즘 한국교회의 위기가 목회자들의 위기잖아요. 여러 위기가. 요즘 한국교회 위기가 성도들의 위기잖아요. 왜? 왜 한국교회 위기가 목회자예요? 목회자가 말한 대로 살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럼 성도들, 성도들은 말하는 대로 사나요? 똑같은 거예요. 전체적인 위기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믿는 믿음의 우리가 늘 말씀드리지만 공동체를 이루고 적은 숫자이면 숫자에 연연하지 말고 내가 바로 살게, 내가 빛과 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면은 내 주위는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족들, 내가 연결되는 사람은 빛과 소금이 되는 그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 줄 알고 분명하게 살아가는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인 저와 여러분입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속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특별한 보호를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사명을 주신 자로서 늘 하나님 앞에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로 삼아 주옵소서. 이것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물질 앞에서 흔들리고 세상 앞에서 흔들립니다. 권력 앞에서 흔들립니다. 영원하지 않는 것에 흔들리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께 붙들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